감각판 감각판 발바닥 자극하네. 안녕하세요, 호떡 선생님이에요. 자, 오늘은 호떡 선생님이랑 짜잔! 감각판을 통해서 체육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선생님이랑 같이 도와줄 친구, 자, 우리 개구쟁이 친구 나와주세요.
지야! 저 다섯 단입니다.
자, 옆에 보이는 우리 개구쟁이 다섯 살 친구와 함께 감각판을 통해서 체육활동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친구, 우리 감각판 안으로 한번 들어와 볼까요?
네.
자, 바닥에다 먼저 내려주시고요. 자, 선생님 따라할 수 있을까요?
네.
좋아요. 감각판을 보면은 여기 오돌토돌한 부분이 있어요. 자, 여기 위에 올라가서 발바닥을 한번 자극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라가 주세요.
네.
어때요?
우와, 아, 아파요.
우와! 어, 미끄럽지요?
네.
자, 우리 미끄러운 친구는 다시 내려와서 양말을 벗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음, 좋아요. 빨리 빨리. 좋아요. 음, 정리해 주시고요. 자, 우리를 다시 한번 올라가 보세요.
네.
자, 어때요?
우와.
미끄럽지 않죠?
네.
좋아요. 이렇게 올라가서 중심 잡기도 한번 해보고 이번에 한번 내려가 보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들이 집에만 있어서 살이 많이 찐 친구들이 있겠죠? 자, 우리 한번 계단 걷기도 한번 해볼까요? 자, 선생님 한번 따라해보세요. 왼발, 오른발, 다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자, 손도 걷기 할 때처럼 똑같이 할 수 있을까요?
네.
자, 이번에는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오른발.
왼발.
휴!
휴.
힘들어요?
힘들어요.
하지만 아직 끝나지 않았지요. 다시 이번엔 점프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각판 위에 올라와서 중심 잡기 점프!
점프.
우와우! 우와우! 자, 이번에 다시 한번 내려가서 이야!
이야.
자, 뒤로 내려올 때 조심해서 내려오도록 해요. 자, 이번에 감각, 감각판을 앞으로 점프해서 넘어가도록 해볼게요.
네.
자, 하나, 둘, 셋, 점프!
네.
오, 친구 점프 잘하네.
점프.
다시 한번 더 뒤로. 뒤에는 할 때 어떻게 해야 된다고 했죠?
조심해야 합니다.
자, 뒤에 잘 보고 조심해서 하나, 둘, 셋, 자!
점프.
그렇죠. 이렇게 점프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오, 진짜 어려운 점프인데 할 수 있을까? 자, 이번엔 이렇게 한번 서볼게요.
네.
옆으로. 자, 감각판 앞으로 돌려주시고요.
네.
자, 이 상태에서 점프해서 발과 발을 바꾸는 거예요. 할 수 있어요? 자, 맨 처음에는 부모님이 한번 보여주세요.
네.
자, 하나, 둘, 셋. 높이 높이 점프 촤! 다시 한번 높이 높이 점프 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친구도 한번 조심해서 한번 해볼까요?
네.
자, 하나, 둘, 셋!
점프.
와우! 한 번 더. 하나, 둘, 셋!
점프. 아!
아! 이렇게 조심하지 않으면은 감각판에 팔을 다칠 수도 있어요. 조심조심해야 된답니다. 알겠지요?
네.
좋아요. 자, 이번에는 감각판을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요. 자, 감각판을 걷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바깥으로 한번 나가주세요.
네.
자, 우리 친구 혹시 도, 좋아하는 동물 있을까요?
치타요.
치타! 치타는 몇 발로 걷죠?
네 발이에요.
네 발! 자, 엎드려 주세요.
네.
자, 감각판을 밑에서 떠, 위에서 떨어지지 않고 한번 걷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준비 시작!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우와, 그렇지, 그렇지. 이야, 치타 같다. 우리 치타는 좀 더 빠른데 좀 더 빨리 할 수 있을까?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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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오, 잘하네. 자, 이번에는 혹시 두 발로 걷는 동물 알고 있나요?
타줘요.
타조! 어, 타조 좋아요. 자, 타조로 한번 변신해 봅시다. 어, 잠깐. 근데 이번에는 타조로 변신하는데 우리 감각판을 밟지 않고 발을 바깥으로 돌려서 한번 해볼게요. 자, 좋아요. 자, 준비! 감각판 밟으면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좋아요. 타조 변신!
돌진.
타조 출발!
서.
우와, 우와! 우후! 우후! 이야, 진짜 타조 같다! 장갑 주세요. 장갑 주세요. 장갑 나와라, 이야! 촤! 자, 우리 친구 것도 던져주세요.
서.
자, 자, 이번에 풍선도 던져주세요. 우! 자, 우리 친구 풍선은 뒤에 있죠?
네.
좋아요. 자, 이번에는 우리 감각판 위에 올라가서 풍선을 떨어뜨리지 않고 여기 보이는 감각판을 한 바퀴 돌아보도록 해보겠습니다. 자, 선생님 먼저 출발할 테니까 친구 뒤로 따라오세요.
네.
와우! 어, 중심 잘 잡아야 돼! 자, 떨어져도 괜찮아요. 다시 한번. 하나, 둘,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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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떨어뜨리지 않고 중심을 잡아주세요. 우리 출발했던 곳으로 돌아오면은, 자, 도착! 자, 친구 도착했나요?
도착했습니다.
좋아요. 이렇게 떨어뜨리지 않고 중심 잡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번에는 친구랑 선생님이랑 마주보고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풍선을 하나만 있으면 돼요. 자, 우리 양쪽 어, 감각판에 올라가서 풍선을 떨어뜨리지 않고 어, 풍선 배드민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나요?
네.
좋아요. 하나, 둘, 셋. 근데 힘 조절도 잘해야 되는데 할 수 있어요?
알겠습니다.
좋아요. 하나, 둘, 셋. 위로, 위로.
야!
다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친구가 힘이 넘쳐서 너무 멀리 쳤죠? 다시 한번 힘 조절해야 돼요. 알겠나요?
네.
자, 시작. 하나.
야.
아, 너무 약해요. 둘.
야!
아! 자, 우리 이렇게 힘 조절이 안 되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어머니, 아버지께서 같이 한번 힘 조절을 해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는 좀만 더 살살 해보자.
네.
자, 하나, 둘, 셋.
자.
그렇지, 둘. 아, 그렇지, 셋.
자.
와, 자, 잘하고 있어.
야!
다섯.
아!
좋아요. 이렇게 우리 잘하면 우리 미션을 갖고, 자, 우리 일곱 번 왔다 갔다 하기도 할 수 있고요. 열 번 정도 왔다 갔다 하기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미션을 주면 친구들이 더 아, 네, 재밌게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선생님이랑 감각판을 통해서 체육활동을 배워봤고요. 자, 다음 시간에 또 재미있는 체육활동을 통해서 돌아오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 같이 인사! 안녕!